코인 이십오 시입니다. 녹화시간 일월 십육일 오후 열두 시 십구 분이고요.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이죠. 예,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인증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오전 아홉 시 십칠 분경에 바로 어제 추천드렸던 헌트 팔 퍼센트 수익이고요. 예, 수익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게시날짜 보시면 일월 십삼일 바로 이틀 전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아이오에스디죠. 정확하게 관점대로 단기 급등 쏘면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아이오에스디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삼 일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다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를 통해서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뭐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역대급 기회의 시장 속에서 엄청난 수익들 꾸준히 쌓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메타디움 가지고 왔고요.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더 좋은 타점에 잡아둔 거 보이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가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은 코인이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 여기를 보시면 미리 그어드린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과 아래쪽 대각추세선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온 모습인데요. 이제 딱 보면 아시듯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을 만들어가고 있죠. 빠르고 간단하게 특징 설명해 드릴게요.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어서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이 나올 때 꾸준하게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는데요. 이 모습은 앞으로의 상승을 예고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육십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떨어졌음에도 육십 일 이평선 위쪽에 정확히 안착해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래쪽 추세선 부근까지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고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했다는 모습 역시도 메타디움의 급등 타이밍이 임박했다는 상승 단서로서 접근할 수가 있는 거죠. 거래량도 빼놓고 볼 수 없겠죠. 보시면 시월 중순경부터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만 쌓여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심지어 십이월 십칠일, 십팔일 이틀 연속으로 발생된 음봉 캔들에서도 빠져나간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만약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빠져나갔다면 엄청난 매도 거래량이 발생했겠지만 현재 매도 거래량이 보이지 않는다는 건 세력들의 전형적인 개미털기라는 거겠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메타디움은 단기간 내에 위쪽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이고요. 매물대 돌파 성공 시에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칠십오 원 매물대까지 대폭등이 나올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다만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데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한 영상만 보시고 무작정 매수부터 하지 마시고 꼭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현재도 해당 관점이 유효한지, 저는 어떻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하시면서 더욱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메타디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